안녕하세요. 태우의 요리교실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 요리교실을 가볼 건데요. 첫 번째는 우리 모라기를 준비했나? 우리 요리를 도와줄 새로 탄생한 친구죠. 안녕하세요. 저는 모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준비물을 가져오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AI 자동봇이고요. 그리고 금카, 티카핑 캐릭터, 피카츄 캐릭터, 한 번 더 도와줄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버터이죠. 네, 저는 임무는 뭐를 구울 때 버터를, 저는 버터가 단독 발라서 그 식판에, 아니 그 후라이팬에 버터를 바르는 임무를 하죠. 저는 모락입니다. 소개하지만 제 임무는 재료를 갖다 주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태우입니다. 저는 요리를 하는 임무를 하죠. 제가 요리하는 겁니다. 그럼 대장님, 그럼 뭐를 만들면 되죠? AI 자동본 무기 캐릭터 디저트 죄송합니다. 이걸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세계에서 가장 시원한 팩이거든요. 이거 팩을 먹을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시험볼게요. 먹어서 맛있네요. 자, 이제 새 거로 다시 갖고 오겠습니다. 네. 네, 이번엔 그걸 만들어야 되니. 그래, 이쪽에 놔둬. 일단 AI 자동 못을 이쪽 후라이팬에 놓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칼이 있습니다. 알겠어. 주고 가. 이걸 일단 구워주고. 맞춰. 아, 실수했네, 이거! 술을 안 말렸다. 네, 그러면 됩니다. 버터야 잘 발라줘. 알겠다. 네, 그럼 계속 시작하죠. 어이. 알겠다, 이제 가. 아이스팩을 넣어주면. 그리고 이거 캐릭터 티치핑 이름은 모르지만 이걸 일단 합체해주고요. 네, 그래, 그쪽에 놔. 네, 이제 피카츄를 이렇게 구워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100, 100, 100, 100, 100 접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놓습니다. 재료를. 네, 그러면 태양씨한테 맛을 보라고 하겠습니다. 평가를 보여주세요. 야, 그거 먹는, 맛 평가가 어떠죠?
맛있어요.
그렇죠.